안녕하세요. 오늘도 한주 한구절 모닝암송 시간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하늘 보시고요. 네, 어느 때보다 어두운 것 같은 그런 하늘 느낌입니다. 네, 주의 뜻이 정말 온전히 이루어지는 우리나라의 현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자신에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굿모닝이라고 이야기해주면서 하나님의 선한 섭리를 바라보며 나아갑시다. 굿모닝. 자, 시편 90편 7절 말씀 같이 암송합니다. 우리는 주의 노예, 우리는 주의 노예, 우리는 주의 노예. 그 다음 마디입니다. 소멸되며, 소멸되며, 소멸되며. 처음부터 갑니다. 우리는 주의 노예 소멸되며, 우리는 주의 노예 소멸되며. 그 다음 마디입니다. 주의 분내심에, 주의 분내심에, 주의 분내심에. 처음부터 갑니다. 우리는 주의 노예 소멸되며 주의 분내심에. 마지막 마디입니다. 놀라나이다, 놀라나이다, 놀라나이다. 예, 처음부터 갑니다. 우리는 주의 노예 소멸되며 주의 분내심에 놀라나이다. 시편 90편 7절 말씀. 아멘. 우리가 같이 묵상할 부분은 주의 노예입니다. 주의 노예. 네, 잘못 들으면 우리가 노예다 뭐 그런 얘기처럼 생각할 수 있는데요. 여기 노라는 건 분노를 얘기하는 거죠. 여기 보면 your anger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앞에서도 계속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닌 존재임을 이야기를 해놓고, 그러면 이제는 우리를 감싸 안으시고 사랑해 주시는 그 하나님에 대해서 고백하면 좋을 것 같은데, 모세는 그렇게 지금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노, 분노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공의에 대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왜 그럴까요? 모세는 철저하게 지금 자신이 그런 하나님의 은혜 없이 어떤 존재인지를 하나님 앞에서 분명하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자신의 자아가 이 기도하는 가운데도 그 기도를 방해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지 못하게 할 것을 너무 잘 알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에 우리의 자아가 우리가 주 뜻대로 기도하는 것을 얼마나 방해하는지, 그 자아가 얼마나 큰 장애물이 되는지 알고 있는지 스스로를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모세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얼마나 철저하게 낮추는지 보고 또 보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을 낮추는 것도 부족해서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진노를 당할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뼈저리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없었다면 어떤 존재인지 분명히 인식하고 하나님 앞에서 고백하는 그런 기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기도 모세처럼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